1조 5천억 원 규모의 대규모 개발 사업인 하동 갈사만 조선산업단지 조성사업이 장기간 중단되고 있습니다. 이 공사비 지급 문제에다가 투자자가 손을 뗐기 때문인데 하동군이 해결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사 진척도 30%에서 멈춰선 하동 갈사만 조선산업단지. 공사 차량 대신 유치권 행사중이라는 깃발만 나부낍니다. 시공사가 밀린 공사비 402억 원을 달라며 담보 물권인 유치권을 행사하고 공사를 중단한 건 2014년 2월. 2년 4개월이 지나도록 공사는 재개되지 않았고 시공사와 하동군의 지루한 법적 공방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해난 만큼의 돈만 주면은 저희들이 언제든지 철수할 용의가 있습니다.
그 사이 최대 투자자인 대우조선해양은 경영난에 손을 떼버렸고 이미 투자한 880억 원을 돌려달라며 하동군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투자자와 시공사 모두 다시 찾아야 하는 사실상 원점인 셈입니다. 하동군은 갈사만 조선산단이 항로와 항만을 갖추고 저렴한 분양가에 이점이 있는 만큼 곧 투자자가 가시화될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속단 내리기는 좀 그런데 아마 6, 7월 좀 장기적으로 보면 올 하반기 내에 큰 가닥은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불황 속에 대규모 투자자가 나올지 우려 섞인 전망도 적지 않습니다. 갈사만 조선산단의 완공 시점이 당초 지난 연말에서 2018년 말로 연기됐지만 이마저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